자, fx가 3차 함수고 계수가 정수고,
네. 최고차 함수만.
응? 최고차항 계수가 정수라고?
네.
그 다음에 조건들이
F1은
f 몇이 1은 1, f prime 1은 0, gx는 1, fx 플러스 절대값 fx 마이너스 몇?
1, 0, 1.
1. 그럼 gs 구해야지.
네.
자, fx가 1보다 작으면 gs는 1. 그치?
네.
자, fx가 1보다 뭐 해주면 크거나 같으면 gs는 2fx 마이너스 1.
크면 같으면 2fx 마이너스 1.
이게 지금 GS의 조건이야. 맞아? 자, 그러면 너희도 그래프를 그려봐야지.
네. 네.
자, fx가 최고차항이 양수면 그래프가 미분 0 되는 몇 개 있으니까 하나 있으니까 요런 모양 아니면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
네. 네. 네.
맞지?
네.
요 점 몇이 돼야 돼? x equal 몇이 돼야 돼?
1,1.
x equal 여기 x equal 몇이 돼야 돼? 1 돼야지.
네.
1에서 미분값도 몇이고 0이고 함수값도 몇이니까
0, 1.
어?
1.
미분값은 0이고 함수값은 1?
네.
여기 y는 1이란 말이야. Y는 1.
그럼 그건 모르, 밑에가 1을 쓰는 거 아니야?
할 거예요.
아, 네.
그러면 GS는 여기서 GS 어떻게 되죠? 여기서 GS가 1보다 작으면 그대로 요거니까 그치?
네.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고요.
네.
맞죠? fs가 뭐 해주면 커지면 2fs 빼기 2잖아, 그치? 어떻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커져요.
1.
X equal 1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GS예요. 봐봐, 2GS 빼기 F잖아. 봐봐, 얘가 2FS 빼기 2잖아.
네.
요때는 봐봐, 요때는 GS가 커, FS가 커.
G
GS에서 뭘 빼보면 FS를 빼보면 여기서 FS 빼는 거니까 뭐 나와?
F
GS 빼기 FS가 여기서 FS 빼봐, 뭐 나와?
F X 마이너스 1.
FS 마이너스 1 나오잖아요. 근데 FS 뭐보다 클 텐데 0보다 크죠 얘는.
1보다 클 때. 네.
따라서 GS가 FS보다 뭐해? 항상 커요. 이 범위에서는 응? 누가? GS가 FS보다 뭐해?
커요.
항상 커요.
GX가 fx 몇이야? 이상이에요. 알겠지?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럴 때는 GS 어떻게 돼야 돼? 지금 빨간색이야. GS가 FX가 1보다 뭐 하면?
네.
1보다 작으면 뭐니까 GS가 1?
네.
하얀색이 FX였어.
네.
응? 그래서 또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죠?
네.
그래서 만나는 점이? 만나는 점이?
두 개. 두 개.
어? 만나는 점 몇 개?
두 개.
두 개? 어디 어디?
아니, 네.
여기랑 여기? 근데 가지고 뭐라고 했어? GS하고 FS가 만나는 점 몇 개다?
세 개.
어?
3.
합이 몇이다?
3.
3? 이거 어떻게 안 돼? 이거 안 되죠?
안 돼.
이건 가능하지?
네.
여기 X 몇이 돼야 되고 여기가 x equal 2가 되면 되죠?
1. 2.
여기 x equal 2가 되면 되죠.
네.
Y는 1이 여기 있으면 안 돼. 응?
네.
만약 y는 1이 저 밑에 있으면, 그래서 y는 1이 저기 밑에 있다고 해보자.
네.
이렇게 여기가 y는 몇인데?
1.
1인데 fx가 이거보다 작으냐? Gx는 이렇게 되지?
네.
맞아?
네.
또 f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맞나?
네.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죠?
네.
이렇게 됩니다. 왜? GX가 FX보다 항상 크거든요. 따라서 여기 x equal 몇이 돼야 되고 몇? 1. 여기 x equal 어?
아니, 오른쪽 1이래요.
오른쪽 2잖아.
네.
오씨. 여기가 x 몇이고 1이고 여기 x equal 2.
1. 몰라요.
합이 몇이라고 했는데 3? 따라서 가족으로 어긋나잖아. 그치? 이거 된다 안 된다?
네.
안 됩니다. 자, 또 있겠다. 그치? 또 뭐 있어? 최고차항이 음수인 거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주겠죠?
음수. 네.
맞아? y는 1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아래.
앞에?
네.
여기? 이렇게 있으면 y equal 1이 여기 있어버리면 더 뭐 하다가 더 뭐 해야 돼? GX는 더 뭐 해?
더 크다.
크지?
네.
크다가 fx 뭐가 돼버리면?
1. 0보다 1보다 작아요.
Fx 1보다 작아버리면 GS는 항상 무슨 함수?
작으면. 3,
상수함수니까 이렇게 가야죠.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x equal 몇이고 1, 여기 x equal 2가 돼야지.
1, 2.
그치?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맞아.
맞아요.
맞지? 자, 따라서 가조건에 의하면 요 그림 아니면 요 그림이네?
네.
둘 중에 하나네. 가조건에 의하면 fx 뭐로 써야 돼? Fx 뭐로 써야 돼? Fx 이 그림이든 이 그림이든 1에서 접하고 2가 이쪽에 있는 거잖아.
A 접합. 네.
따라서 몇에 a의 x-1의 제곱 x- 요렇게 되겠네.
A 1 제곱 2 2.
이게 fx네. 요게 가조건이야 지금. 됐어?
네.
나조건을 보면 모든 몇에 대해서 모든 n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식이 뭐 한다?
만족합니다.
만족한다. 자, 나조건을 보면 모든 n이야.
네.
모든 n에 대하여 n보다 뭐 해야 되고?
커요.
커 돼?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n까지 gx의 뭐가 dx가 뭐보다 작다?
G B B 플러스 2
n 플러스 16? 모든 자연수 몇에 대해서?
N.
N에 대해서 요게 성립해야 돼요. 그치? 자, 그러면은 응? 이거 플러스 안 적어. 큰일 날 뻔했다. 플러스 썼어야지?
네.
이게 fs식이야. 큰일 날 뻔했어. 자, 요 놈은요? 요 놈은 안 되지.
네. 한 바퀴 돌았어요. 지금 집으로.
응? 얘 안 되지. 왜냐면 n에 1일 때, n이 1일 때, n 1이면 몇 나오는데?
1.
1 나오잖아?
네.
얘도요? n 1이면 1 나오죠?
네.
봐봐, 요 빨간색 그래프에서 여기서 x축이 어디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 밑에 있다 생각하면 되잖아.
네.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0부터 1까지, 그치? 맞죠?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여기 몇인데요? 여기가 1이잖아. 근데 저렇게 그려주면 얘가 1보다 작잖아요.
작아요.
안 되지? 다 되는 거 어떤 경우?
네.
요거 돼, 안 돼?
음수일 때.
안 되지? 요것만 된단 말이야. 그래서 A가 뭐일 때만 가능하더라? 양수, 음수?
음수.
음수일 때만 가능하더라. 됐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지? 자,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이제 그려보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게 무슨 축이고 X축이고, 그치?
네. Y. 네.
여기서 여기가 y는 몇이고 y는 1이고, 그래프 어떻게 해주면 GS 그래프가 GS 그래프 이거네 지금 이거?
1. 네.
어이구야, 너무 많이 남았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지?
네.
자, GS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여기 몇이고요?
2,
어? 몇?
2,
여기가요.
1,
1. 여기가요.
0.
0. 따라서 0부터 몇까지 적분이? 0부터 1까지 적분이 n이 1이면 요만큼 넓이가 1인 거니까, 그쵸?
네.
성립하지? 1일 때도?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 성립해야 돼.
네.
자, n이 몇이 돼버리면? n이 2보다 크면? 봐봐, n이 몇보다 크면? 2보다 크면?
2보다 크면
응? 0부터 몇까지 적분?
n까지.
자, 봐봐. 2부터는 항상 뭐해?
성립. 성립.
성립한단 말이야. 맞죠? 자, 그러니까 몇일 때만?
2까지.
자, 여기 보세요. 응? 얘를 0부터 몇까지만 생각해? 정확하게 0부터 어디까지? 2까지 g x의 dx가, 그치?
X D. 네.
자, 이쪽은 이제 항상 성립했어.
네.
이쪽만 따지면 된단 말이야. 자, 얘가 뭐보다 작다?
N 플러스 2.
아니다. 얘 더하기, 그치?
아.
더하기 integral 2부터 어디까지? n까지 gx가 뭐보다 작다? n 플러스 몇?
12.
이렇게 쓸 수 있죠? 적분 쪼갤 수 있잖아.
네.
요 값은요? 요 값은 2부터 어디까지니까?
N까지.
n까지니까, 그치?
네.
맞지? 어때? 얘는?
N-2.
얘는 n-2가 나오지. 딱 넘기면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2까지.
2까지 gx의 dx가 뭐보다 적다?
dx. 18.
어?
18.
18? 보다 적다. 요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죠? 0부터 2까지는 gx가 누구야? fx지.
네.
따라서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2까지.
0부터 2까지, 그치?
네.
gx 어딨어? 이건가?
네.
A의 x-1의 제곱에 x-2 플러스 몇?
네.
1의 dx가 몇보다 적다? 18보다 뭐 하더라?
작.
적더라, 그치?
네.
하면 되겠지? 요거 풀면 a에 뭐가 나와? 범위 나오겠지?
범위. 네.
근데 a가 뭐가 돼야 되고? 0보다 작아야 되고 문제 조건 있지 않나?
0보다 작으면
a 무슨 수?
정수.
정수? A는 정수가 돼야 되고, 그치?
네.
그래서 우리가 풀면 되죠? 그래서 3차 함수 그래프 여러 개 그려보셔야 돼. 응?
그래서 일부러 요거 그려준 거야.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해요. 봐봐. 요게 fx가 1 이상이면 gs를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근데 fx에서 gs를 빼면 뭐 나와? fs 빼기 1 나오거든. 여기서 fs를 빼봐. 그럼 fs 빼기 1 나오잖아. 근데 fs가 1보다 크니까, 그치? Gs에서 fs를 뺀 게 항상 몇이야? 0 이상이라고요. GS는 항상 fs 이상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GS 그래프로 그릴 수 있다고. 자, 그래서 빨간색이 GS라고 지금. 만나는 점의 합이 3이다라는 걸 이용해주면 뭐 x가 equal 2가 나오겠지. 그리고 식 나오고 이런 거 이제 조건 주어진 거고. 그다음에 요거 이제 만족하는 거 생각하면 이제 딱 만들어지지. 그래서 문제도 괜찮았어요.
쌤, 너무 어이없는 실수를 많이 했어요.
음?
너무 어이없는 실수를 많이.